여기 노인을 품에 안고 절규하고 있는 한 여성이 눈에 보입니다. 그 여성은 당장 그만두라며 누군가를 향해 격앙된 반응을 하면서 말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여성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하나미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어렸을 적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있었지만 나이가 점점 차다 보니 이게 얼마나 속없는 생각인지 알겠더라고요. 음악을 하든 미술을 하든 예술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하는데 저희 집은 제 꿈을 지지해줄 만큼의 형편이 안 되었거든요. 저희 집안은 여유로운 형편이 못 됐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두 분 다 고아였고 가진 것 없이 결혼을 해서 팍팍하게 사셨거든요. 그러던 중 제가 생겼고 아버지는 가장으로서 저와 어머니를 책임지기 위해 무리하게 일을 하셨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하루에 두세 시간도 못 자며 일을 하셨다고 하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가 걱정이 됐지만 아버지는 곧 태어날 저를 부족하게 키울 수는 없다며 일을 늘릴지언정 줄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을 하기 위해 밖으로 나서던 아버지가 급하게 어머니를 깨우셨고 급하게 현관으로 나간 어머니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코에서 폭포처럼 쏟아지는 피가 아버지의 상의를 푹 적실 정도였거든요. 어머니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버지는 쓰러졌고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특별히 병이 있는 것도 아니었으니 사인은 과로였습니다. 어머니는 흔들리지 않기 위해 마음을 다잡으셨어요. 이유는 곧 세상에 태어날 저 때문이었죠. 사람들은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어머니를 향해 독하다, 남편을 따라 죽는 게 아내로서 자긍심을 지키는 일이다 라는 말을 뱉어댔지만 어머니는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제가 태어났고 어머니는 최선을 다해 저를 키우셨어요. 또래 아이들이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을 보면 얼굴도 본 적 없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사무쳤지만 한 번도 티를 낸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어떻게 키우고 계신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또 어머니와 아버지 두 분 다 고아였기 때문에 어머니는 의지할 만한 가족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살림살이가 더 팍팍했어요. 이런 환경에서 자랐다 보니 제가 꿈을 포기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세요. 그저 제가 안정적인 것을 좋아해서 공무원이 되었다고 생각하시죠. 그래도 다행인 건 공무원 생활이 잘 맞았다는 거였습니다. 덕분에 절 키우느라 평생을 고생하셨던 어머니의 일을 덜어드릴 수 있었고 어머니와 함께하는 시간도 점점 많아졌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런 평온한 생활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아주 사소한 것이었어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어머니가 화장실에 계셨습니다. 한참을 지나도 안 나오시길래 화장실 문 앞에 가서 어머니를 불렀죠. 어머니는 화장실 청소를 하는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문을 닫아두고 청소를 하면 안 좋다 말하며 문을 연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라 말을 잃었습니다. 하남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 그런데 거품이 잘 안 닦이는구나. 얼른 청소하고 나갈게. 배고프지? 어머니는 평소와 똑같은 말투와 표정으로 말을 거셨지만 행동은 전혀 달랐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건 세제가 아니라 샴푸잖아요.
어머니는 그제야 자신이 무엇으로 청소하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아니, 아까는 분명히 세제였는데. 저는 어머니를 밖으로 내보낸 뒤에 마른 걸레로 화장실을 전부 닦고 한참 동안 물 청소를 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사건이 지나갔고 한동안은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화장실 사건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기어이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새벽에 잠을 자고 있는데 거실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가 화장실을 가시나 보다 생각하며 다시 잠에 들었는데 그 부스럭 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갔더니 어머니는 화장실이 아니라 부엌 구석에 앉아 계셨어요. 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야말로 뒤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제 질문에 고개를 돌린 어머니의 입에 피가 흐르고 있었거든요. 저는 당장 달려가 어머니의 입을 벌렸습니다. 어머니는 생고기를 씹어 드시고 계셨어요. 저는 어머니 입에 손을 집어넣어 고기를 모두 빼내야 했죠. 어머니는 처음 보는 얼굴로 저를 강하게 밀쳐내더니 욕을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당신 입에서 떨어진 고기를 다시 주워 먹으려 했죠. 저는 온몸으로 어머니를 막았고 저항하는 어머니를 최선을 다해 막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작은 몸에서 그런 괴력이 나오는 건지 땀을 뻘뻘 흘리고 온 집안을 헤집으며 뒹굴어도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흘러서야 어머니는 진정을 되찾았고 저는 곧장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생고기를 한가득 드셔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몸에 큰 이상은 없었죠. 깊은 잠에 빠졌다가 눈을 뜬 어머니는 간밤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셨습니다. 자신의 몸과 제 몸에 든 멍을 보고 무슨 일이냐 집요하게 물으시길래 전날 밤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는 자진해서 치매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알고 보니 요즘 따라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고 분명 멀쩡히 길을 걷고 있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생전 처음 보는 곳에 있었던 적도 있으셨다더라고요. 제가 걱정할까봐 그동안 비밀로 하셨는데 이렇게 심각한 상황일 줄은 모르셨다고 했습니다. 스스로 치매 검사를 하겠다 말하는 어머니를 보며 가슴이 많이 아팠어요. 스스로 치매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슬픈 일일지 어렴풋이 이해가 됐거든요. 어머니는 제게 짐이 될 수 없다고 치매 진단을 받으면 나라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스스로 치매 환자임을 증명하겠다 하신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치매가 맞았고 새벽에 생고기를 씹어 먹은 건 어렸을 때의 트라우마가 투영된 것 같다는 것이 전문가의 의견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부모가 없이 자라 배 곱는 날이 많았는데 그나마 있는 돈을 불량배들에게 빼앗기고 일주일 내내 굶다가 배고픔을 못 이겨 고기를 주류로 하는 술집의 음식물 쓰레기를 뒤져서 먹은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의 좌절감이 트라우마로 남아 치매 증상으로 나타난 것이었죠. 치매 진단을 받은 어머니의 상태는 순식간에 악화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일을 하느라 집을 비운 틈을 타 집에서 나가기도 했고 치매 노인을 돌보는 방법을 몰랐던 저는 그럴 때마다 온 동네를 뒤지며 어머니를 찾아다녔어요. 어머니가 저를 돌봐주신 것처럼 저도 어머니를 끝까지 돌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어머니도 위험해질 것 같고 저도 생계를 이어가지 못해 둘 다 힘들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도움을 받고자 했어요. 노인과 관련된 일을 처리하는 공무원은 ACP라는 제도를 알려주었습니다. 치매 노인의 의사결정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소중하게 여겨온 것들, 앞으로 소중히 하고 싶은 것들, 앞으로 함께 살고 싶은 사람, 어떤 시설에서 누구에게 돌봄을 받고 싶은지, 식사 내용, 목욕 횟수, 화장실 용변, 심폐소생, 인공호흡기 등의 유무 등등을 적어서 제출하는 것이었죠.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사무적인 태도로 제도를 소개하는 직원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치매 노인을 직접 본 적이 있냐라고요. 이미 과거의 기억에 갇혀 살고 용변 실수도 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자기 결정권이 있단 말입니까? 이런 걸 하려면 건강한 노인들에게 미리 받아두었어야죠. 이미 치매에 걸려 오도 가도 못하는 사람에게 물어봐 봤자 어떤 대답을 얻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저에게 재택 돌봄 교육 과정을 안내해 주더라고요. 더더욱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저는 평일에 일을 하러 나가야 되고 그러면 어머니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재택 돌봄을 할 수 있겠어요? 어머니 혼자 집에 계시면 돌발 사고가 날 수 있는데 어머니를 집에 혼자 두라는 말이에요? 저는 치매 돌봄 센터를 원해요. 그러자 직원은 곤란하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건지는 알겠는데요. 지금 일본의 노인들이 얼마나 많은지는 알고 계시죠? 그중에 치매 노인 수도 만만치 않아요. 그 사람들을 전부 센터로 보내는 건 지금으로선 불가능입니다. 그럼 다른 방법은 없느냐 물으니 그 대답도 골 때렸어요. 그래서 재택 돌봄 교육도 하고 가이드라인도 제공해 주잖아요. ACP 제도로 필요 없다고 했으면서 뭐 어쩌라는 거예요? 모든 걸 국가에 의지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저는 제가 봉사해왔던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토록 대책이 없을 줄은 몰랐습니다. 게다가 노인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황 속에서 복지 정책을 이 정도밖에 구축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너무나 실망스러웠어요. 저는 포기하지 않고 어머니를 모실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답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나라에서부터 가정 돌봄을 장려하는데 뭘 할 수가 있겠어요. 결국 저는 비싼 돈을 들여 사설 업체에서 사람을 써 집에서 어머니를 돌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일본의 인건비는 굉장히 비쌉니다. 게다가 치매 노인을 돌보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더 비쌌죠. 게다가 제가 없고 제대로 된 인지 능력이 없는 어머니에게 보호사가 무슨 행동을 할지는 아무도 몰랐기에 비싼 돈을 쓰고 사람을 쓰면서도 항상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어머니 때문에 출장을 가지 못할 것 같다고 말했지만 제 상사는 지금까지 어머니 핑계로 당직이나 여러 행사에 빠진 게 몇 번인지 알아? 지금 동료들 원성이 잦아. 이번에도 발 빼려고 하면 징계를 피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어요. 동료들이 뒤에서 제 욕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보호사에게 어머니를 맡기고 한국으로 출장을 가려고 했는데 출국 하루 전날 보호사가 어머니를 함부로 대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몸 곳곳에 시퍼런 멍이 든 걸 제가 보고 말았거든요. 저는 결국 어머니를 모시고 한국에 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상사는 굉장히 못마땅해 했지만 제가 한국에 가서 어머니를 보호시설에 맡긴다고 약속에 약속을 거듭하니 겨우 허락해 주었어요. 제가 알아보니 한국에서는 다양한 요양보호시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머무는 일주일 동안 어머니를 맡길 수 있다는 답신을 받았죠. 솔직히 한국과 일본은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 요양원이 어머니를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만난 요양보호사는 한국어가 서툰 저를 배려하기 위해 요양원 입소자들의 보호자에게 전달하는 안내문도 일본어로 번역해 주었어요. 그 섬세함에 놀란 저는 이 요양원에 일본인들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국에서는 요양원이 부족하다며 문전박대당하고 요양원 자리가 없으니 늘 저자세로 굽신거려야 했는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치매 노인을 돌보며 힘들었던 그간의 시간을 이해해주고 제게 믿음을 주었죠. 요양보호사만 친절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공항에 도착했을 때 짐을 찾는 데 집중하느라 그만 어머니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어머니를 찾으러 다녔지만 도무지 보이지 않았어요. 한국어도 서투니 도움을 청하기도 어려웠죠. 그런데 그때 한 한국인 여행객이 서툰 일본어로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도와주겠다고요? 저는 한국인 여행객의 뒤를 따라 공항 직원을 찾아갔습니다. 번역기까지 써가며 제 말을 번역해준 한국 여행객이 자초지종을 직원에게 설명했고 직원은 깜짝 놀라며 방송을 했어요. 치매 노인이라는 이유로 온갖 무시를 당해왔던 어머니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어머니가 살짝 닿기만 해도 기겁을 하며 더러운 병균 취급을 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앞에서는 안타까운 척 힘내라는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뒤에서는 왜 저런 사람을 데리고 나와서 민폐를 끼치냐 라며 욕하는 경우가 열의 아홉이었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를 찾았다는 연락이 왔고 저는 직원을 따라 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한국인 여행객이 제 짐까지 직접 챙겨서 가져다 주었죠. 어떻게든 사례를 하려 했지만 한사코 거절하며 급하게 자리를 떠나는 탓에 감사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네요. 다시 만난 어머니는 누군가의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젊은 아가씨였는데 그분이 떠돌아다니는 어머니를 데리고 안내 데스크로 온 것이었어요. 어머니는 제가 데려가려고 하자 아가씨의 손을 강하게 잡으며 제게로 오길 거부했습니다. 치매 걸린 노인의 악력은 성인 남자 저리 가라이기 때문에 저는 아가씨의 손이 으스러질까 걱정되었어요. 서둘러 어머니를 강제로 떼어내려고 하는데 그 아가씨는 괜찮다는 미소를 보이며 되려 어머니를 안아주었습니다. 마치 아이를 다루듯 어머니의 등을 부드럽게 쓸어내리자 어머니는 곧 진정했고 아가씨의 손을 놓았죠. 놀라웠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대처를 할 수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러자 그 아가씨는 자신의 할아버지가 치매에 걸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려주었죠.
저는 감사 인사를 건네며 한국에서는 치매 노인을 어떻게 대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얘기가 이어질수록 저는 입을 떡 벌릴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에서는 계속해서 요양보호사를 양성하고 있었고 노인 인구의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관련 예산도 확대하는 중이었습니다. 또 매년 목표한 목표치를 꾸준히 달성하는 중이었죠. 이 사실을 알려준 아가씨는 일본은 어떤가요? 노인 비율도 한국보다 훨씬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 노인 복지도 오랫동안 이어졌을 것 같은데 분명 한국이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사회복지 쪽을 공부하고 있거든요. 라며 일본에 대해 궁금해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부끄러운 마음에 입을 열 수 없었어요. 일본은 지난 2017년에 치매에 대한 올바른 인식 보급을 위해 그해 말까지 800만 명의 치매 서포터를 양성하려고 했지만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혀를 찼던 ACP 제도라든지 다른 제도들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공항에서의 만남을 뒤로하고 어머니를 요양보호소에 맡긴 뒤 제 일을 시작했지만 일본과 한국의 복지 정책의 수준 차이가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아 도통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일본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본 복지 업무 담당 공무원이 독거노인의 사망 사실을 알면서도 시신을 방치했다는 소식이었어요. 게다가 시신을 방치한 기간은 무려 2달하고도 보름이었죠. 더 끔찍한 건 노인의 시신을 방치한 이유였습니다. 그 직원은 일이 밀려서 대응할 시간이 없었다라고 말했다는데 같은 공무원으로서 화가 나 견딜 수 없었어요. 아무리 일이 많다 하더라도 사람이 죽은 일이었습니다. 당장 2, 3일만 지나도 부패가 시작되는데 고인이 그 지경이 될 때까지 방치했다는 건 인간이 할 도리가 아니었어요. 게다가 일본은 개인주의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그 노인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들여다볼 사람이 없다는 것을 그 공무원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일본 공무원의 마인드는 안 봐도 뻔했어요. 가족도 없고 돈도 없고 힘없는 노인, 죽으나 사나 나랑 무슨 상관이야? 제가 확신하는 이유는 실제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노인의 고독사 사실은 복지용품 사업자가 노인 집을 방문해서 알게 된 사실이었어요. 그러고 난 뒤에야 늦장 대응을 한 것이죠. 일이 많다면서 세간의 사실이 알려지니 그제야 대응을 한 거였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런데 국가기관은 저와 생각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무원은 정직 5일의 징계 처분만 받았거든요. 시신을 하루 이틀 늦게 수습한 것도 아니고 무려 2달 보름이나 늦어졌습니다. 기록이 누락된 것도 아니고 고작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요. 그런데 정직 5일? 여러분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본에는 엔딩 서포트 제도라고 해서 주기적으로 독거노인과 연락을 하고 독거노인이 사망하면 그들의 살림살이를 정리하고 사망신고까지 대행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이지만 돈을 내고 이용하죠? 사망한 독거노인은 이 서비스 이용자였어요. 자신의 사후를 책임져 준다는 믿음 하나로 돈까지 내가며 서비스를 이용한 건데 돌아오는 게 2달 보름간의 방치라니. 일본에서는 늙은 게 죄라며 농담처럼 말하던 말이 현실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고령사회에 진입한 지가 언젠데 연간 26,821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고독사를 합니까? 대체 그동안 제가 낸 세금은 어디로 갔으며 저는 그동안 무슨 이유로 국가를 위해 봉사했을까요? 이 일을 계기로 저는 제 조국, 일본에 대한 생각을 달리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치매가 걸린 후로 스스로에게 던져왔던 질문이 터져버리고 만 것이죠. 그리고 그 기폭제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국민의 마지막을 책임져주지 못하는 나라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한국은 아니었습니다. 치매 노인들을 위한 복지시설과 치매 전담형 요양기관이 있어서 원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요양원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보호소 자리가 없으니 집에 돌아가서 보살펴라라는 무책임한 말이나 하는 일본과는 달랐죠. 요양원이 많다고 시설에 큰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음악활동, 인지자극 훈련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문가를 초빙해서 치매 노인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겪은 쇼킹한 일을 기억으로 간직한 채 일본으로 돌아왔어요. 한국에 있는 짧은 시간 동안 요양원에 있던 어머니는 단시간 내에 많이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 것도 힘들어하던 분이 가만히 앉아서 집중력을 발휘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계셨죠. 운동 능력이 뛰어나서 젓가락질도 힘들어하던 분이 말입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 저는 한 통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바로 집주인이었죠. 저는 당연히 계약 연장에 관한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집주인의 목적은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미 씨, 계약을 종료하고 이만 나가줬으면 해요. 그건 바로 퇴실 요구였죠. 그 집은 제가 학생이던 시절부터 살았던 곳이었습니다. 그만큼 주인집과도 가까웠죠. 저는 갑작스러운 요구에 당황스러웠습니다. 갑자기 나가라는 이유를 묻자 집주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미 씨 어머니가 치매에 걸렸죠? 솔직히 치매 걸린 노인이 살고 있다는 게 마음에 걸려서요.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머니가 다른 집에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저와 함께 사니 고독사할 가능성도 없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나가라는 건 치매 노인을 차별하는 것밖에 안 됐습니다. 저는 항의했지만 집주인의 생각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미 씨가 어떤 마음인지는 알겠지만 그것까지 제가 신경 쓸 이유는 없는 것 같네요. 기간 내에 집을 빼주세요. 일본에서 치매 노인이나 독거 노인은 집을 구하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월세를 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보증업체를 통해 노인의 월세를 대신 내주려고 하지만 보증업체마저도 이를 꺼립니다. 고독사 등 리스크가 크니까요. 운 좋게 보증업체와 연결되었다 하더라도 부동산이 집주인과 연결을 해주지 않습니다. 국가의 무책임함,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왔던 이웃의 외면 때문에 실의에 빠진 저는 일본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어머니와 이민을 계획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의 이민이었죠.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는데 한국의 역사를 배우다 보니 왜 한국인들이 일본을 그토록 미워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일본이 한국에 이토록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 그리고 그 역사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일본 국민을 넘어 인간으로서 환멸이 났습니다. 저는 진정한 한국인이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언젠간 한국의 영주권을 따서 어머니의 마지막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국에서조차 대우받지 못한 저희를 한국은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한국인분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일본인인 저희들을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저희를 국적을 넘어 사람으로서 인정해 주시고 보살펴 주려는 한국인 분들의 인성과 인품에 그저 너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자, 오늘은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딸이 한국을 경험하고 한국에게 감사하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담긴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을 듣고 나니 저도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아무쪼록 하나미 씨와 하나미 씨, 어머님이 정말 영주권을 취득하시고 남은 삶을 잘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즐겁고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해외 다양한 사연들을 읽어드리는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따뜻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